안녕하세요, 봉랑자입니다. 오늘은 온타리오 과학관에 왔어요. 네, 저희같이 어학연수하는 사람들은 다 버스 타거나 지하철 타고 오잖아요. 저기서 내려서 한 일, 이 분 정도 걸어오면은 온타리오 과학관에 도착합니다. 네, 근데 여기는 영화관만 있고 여기서 셔틀버스를 타야지만 진짜 박물관으로 갈 수가 있어요. 영화는 한 편에 만 이천 원이고 오십 분짜리인데 추천할 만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천, 오늘 천문학에 관련된 영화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이게 캐나다 오 달러짜리거든요. 여기서도 보이듯이 얘네가 이쪽 기술이 상당히 강하다고 하네요. 여기 영화관은 돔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경사가 가파르고 이렇게 이렇게 영화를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맨 꼭대기까지 올라왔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또 돔 형태, 돔 형태고 아이맥스 영화관이에요. 근데 제가 방금 들은 게 아이맥스가 캐나다 회사라고 하네요. 과, 어린이들을 위한 영화? 이런 거라서 엄청 그냥 시각적인 효과만 좋고 또 아이맥스니까 이렇게 쓰리디처럼 와서 재밌었고 단어도 어린이들을 위한 거니까 어렵지 않아서 영어 공부하면서 듣기 좋았습니다. 오늘 그냥 평범한 평일인데도 이렇게 과학관에 대한 열기가 뜨거워요. 입구에서 이렇게 셔틀버스를 타고 박물관까지 가면 됩니다. 애기들이 많아서 좋아요. 한 이 분 정도 버스 타고 오니까 이렇게 과학관 들어갈 수 있는 데로 왔어요. 애기들이 무진장 많네. <laughs> 이거는 소 젖을 짜는 저 우유가 떨어지는 저 중력 에너지를 받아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가서 이제 이걸 작동시키고 있어요. 오, 깜짝이야. 나름의 코믹 요소가 있는 게 저 소를 움직이는 에너지는 또 저 아저씨, 어, 저 아가씨의 머리털이에요.
Repel, so they try to get as far apart from each other as they can.
여기는 이렇게 애기들 교육하는 느낌의 박물관이에요.
So those of you who were here when I started and saw me with the mop head up on here, you saw when I turned this on, the mop head, the strands raised.
정전기를 이용해서 머리를 띄우는 실험을 보여준다고 하면서 원자에 대해 설명해 주시고 계시네요.
Ready, three, two, one.
저기 볼에 알루미늄 올려놨거든요. 올라간다. 역시 애기들은 이런 걸 좋아하죠.
And then they said, but it's broccoli flavored ice cream, so you shake your head side to side like you're not disagreeing.
정전기 실험을 한다고 머리를 흔들고 있어요.
Okay.
여기는 운동 에너지를 하는 데인가 봐요. 여기서 뛰면은 저기 있는 센서로 속도를 알려주면서 어떻게 제가 뛰는지를 알려주고, 여기 바로 옆에 가면 무한도전 조정특집에서 나왔던 여기에 있어요. 여긴 이 인 일 조로 하고 있는데 저렇게 속도가 이십이 와트니까 아, 저만큼의 전기를 생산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저기 위에 빨간색, 초록색 얼만큼 전기를 생산했는지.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얼굴을 찍으면 돼요. 미스터 어디? 사십 살, 오십 살, 육십 살, 칠십 살. 뭐 바뀐 게 없는데. 여기 해머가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면 이게 내려와서 저거를 치고 뭐야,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헬멧이 필요한지를 그리고 뇌 구조가 어떤지를 보여주네요. 태양을 중심으로 주변 행성들이 어떻게 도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블랙홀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건데 다 영어 불어라서 이해를 못하겠어요. 근데 어쨌든 모든 애들이 저 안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그 위성을 쏘면은 그 궤도 안에 들어가야지만 그 중력의 힘으로 그 주변에 버티고 있잖아요. 이렇게 구슬을 쏘면은 저 구슬이 타이밍을 못 맞추면 저렇게 나가 떨어져요, 다른 행성으로. 이거는 그 달에 가면은 체중이 육분의 일로 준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어, 너무 빨리 돌리시네. 이게, 이게 이백, 이백 킬로미터만 높이 올라가도 중력이 바뀐대요. 그래서 지금 저 사람의 무게가 계속 바뀌고 있, 있습니다. 어, 어지러워. 아, 캐나다 박물관에 올만한 게 이렇게 시뮬레이션 게임도 조종을 해서 갈 수가 있어요.
Grab it, grab it. Yeah, like that.
이러니까 사람들이 올만한 것 같아요. 추운 나라답게 이런 거를 이제 눈에 이렇게 발에 신고 이렇게 걷는 체험도 할 수 있네요. 이거는 지하수 같은 게 얼마나 빨리 흘러가는지를 이렇게 해서 지하수가 얼마나 빨리 위로 올라올 수 있는지 어떤 재질이냐에 따라서 clay, 뭐 점토고 이런데 제가 구체적인 영어는 모르는데 사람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잖아요. 그래서 얼마만큼의 물이 사람 몸에 있는지를 체중에 따라서 이렇게 대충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꼬마 건데 엄청나네요. 식물원 같은 곳인데 좀 습하고 이렇게 걸어가면 됩니다. 어? 이런 거 집에 하나 해놓고 싶네요. 이거는 토네이도가 어떻게 발동하는지 보여주는 건데, 아, 근데 이게 애들이 건드리지 않아야 토네이도가 생기는데 자꾸 손으로 불어서 날아가 버리는데 애들이 다 가니까 드디어 생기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위로까지 쫙 올라가요. 역시 과학관에는 플라즈마가 있어야죠.
여기는 무음방이라고 하는데 확실히 조용한데 그렇게 막 조용하진 않고요. 아, 이렇게 있네 실제로 데이터가. 아, 말소리가 울리진 않네요. 이것도 운동 에너지로 이거 작동시키는 건데 페달을 밟으면 노래가 나와요. 아, 이거 고장났나봐요. <laughs> 네, 이렇게 온타리오 박물관에 와봤는데요. 성인분들한테 추천드리진 않고 조기 연수로나 어린이를 데리고 토론토 여행 오신 부모님들은 여기 와서 체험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에 만나요. 뽕빵!